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는 한국의 고유한 정신문화 그리고 그 뿌리에 대한 아주 흥미로운 자료를 좀 같이 보려고 합니다. 특히 뭐 중요한 날짜들 아니면 태백산 같은 특정 장소 있잖아요. 이런 곳이 지닌 깊은 의미, 여기에 좀 초점을 맞추고 있는데요. 천삼백팔십삼 강 태백산의 정기 이십삼이라는 자료를 보고 이야기 나눌 겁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 자료가 좀 독특한 관점을 제시해요. 예를 들면 개천절의 숨겨진 의미라던가 태백산의 영적인 중요성, 그리고 뭐 정법, 정도령 이런 개념들 들어보셨을 텐데 이걸 통해서 국가 운명이나 어떤 의식, ritual 이런 관계를 좀 깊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아마 여러분이 평소에 알던 한국 문화나 그 사상과는 좀 다른 어, 새로운 시각을 얻으실 수 있지 않을까, 네, 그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 흥미로운 자료 속으로 한번 같이 들어가 볼까요?
네, 오늘 살펴볼 자료는요. 우리가 보통 접하는 역사 해석이나 문화 설명과는 조금 각도가 다릅니다. 그 자연의 이치라고 하죠. 보이지 않는 기운이나 법칙 같은 거요. 이게 인간 사회 또 지도자의 역할과 어떻게 연결되는지 이걸 좀 강조하고 있습니다. 날짜나 장소에 담긴 에너지라든지 또 리더십에 대한 독특한 관점 이런 걸 통해서 한국 문화의 좀 더 깊은 층을 들여다보는 그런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먼저 날짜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까요? 이 자료에서 우리가 지금 기념하는 개천절, 그러니까 양력 시월 삼 일이잖아요. 여기에 대해서 상당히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원래 그 시월 상달이 갖는 의미, 이걸 제대로 반영하지 못하고 있다, 뭐 이런 지적인데요. 우리가 아는 거랑은 좀 달라서 더 궁금해지네요.
그렇죠. 이 자료의 핵심 주장 중 하나가 지금 개천절 날짜는 어쩌면 자연의 이치보다는 좀 편의상 정해졌을 수 있다는 거예요. 자료에 따르면 진짜 개천, 그러니까 하늘이 열리고 하늘의 법이 내려온다 이런 의미를 제대로 살리려면 음력 날짜, 특히 숫자 칠하고 관련된 날을 봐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숫자 칠이요?
네. 이게 우주나 자연을 움직이는 기본 원리로서 하늘의 힘 칠, 땅의 힘 삼, 이 삼 대 칠 법칙에 근거한 해석이라는 거죠.
삼 대 칠 법칙이요? 그게 구체적으로 뭔가요? 그리고 왜 그게 개천절이랑 관련이 되는 거죠?
이 자료에서 말하는 삼 대 칠 법칙은요, 자연의 어떤 근본적인 비율 같은 걸 말해요. 예를 들면 뭐 바다와 육지 비율이라든지 아니면 우리 몸 구성 비율 같은 거, 이런 여러 현상에서 이 삼 대 칠의 비율이 보인다는 거죠. 여기서 숫자 삼은 땅의 힘, 그러니까 좀 유형적인 힘, 물질적인 것, 이걸 상징한다고 보고요. 숫자 칠은 하늘의 힘, 무형적인 에너지나 정신적인 것, 혹은 법, 법, 이걸 상징한다고 해석하는 겁니다.
그래서 땅의 기운과 관련된 제사, 산신제 같은 건 음력 삼월 삼 일 이때 지내는 게 이치에 맞고, 반대로 하늘의 기운, 즉 하늘의 법이 내려오는 걸 기리는 천제. 천제는 하늘 숫자인 칠과 관련된 날, 예를 들면 뭐 칠월 칠 일이나 아니면 시월 상달 중에서도 음력 시월 칠 일, 이때 지내는 게 자연이치에 더 맞다. 이렇게 주장하는 거죠.
아하, 그러니까 논리가 땅의 힘은 삼이니까 삼 들어간 날에 땅에 제사 지내고 하늘 힘은 칠이니까 칠 들어간 날에 하늘에 제사 지낸다. 이게 자연스럽다는 거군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지내는 양력 시월 삼 일 개천절은 그 땅의 숫자인 삼을 쓰고 있으니까 하늘이 열린다는 원래 의미하고는 조금 안 맞을 수도 있다. 이런 해석이네요. 오히려 음력 시월 삼 일은 땅에 법이 오는 날로 보고 진짜 개천, 하늘문이 열리는 날은 음력 시월 칠 일로 보는 게 이 자료 관점이군요. 이게 딱 첫 번째 핵심 포인트 같아요.
맞습니다. 지금 양력 시월 삼 일은 단군께서 고조선 세우신 날, 이걸 기념하는 의미가 강하잖아요. 근데 이 자료는 개천의 본질적인 의미, 그러니까 하늘이 열리고 법이 내려오는 것, 여기에 더 초점을 맞추는 거죠. 그리고 개천이라는 게 그냥 하늘문만 뿅 하고 열리는 게 아니라 이 땅에서 우리 인간이 바르게 살아갈 수 있는 법, 이게 같이 내려오는 걸 기리는 날이다. 이걸 특히 강조해요. 하늘이 열릴 때는 법이 오고, 땅이 열릴 때는 힘, 그러니까 원력 같은 게 솟아오른다. 이렇게 설명을 하죠. 하늘 기운은 법으로 실현되고 땅 기운은 현실적인 힘으로 나타난다. 뭐 이렇게 보는 것 같습니다.
법이라는 개념이 여기서 굉장히 중요하게 다뤄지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단순히 우리가 아는 법률 같은 제도는 아닌 것 같고 자료에선 특히 정법을 강조하던데요. 이 정법, 저게 뭔가요?
네, 정법. 이게 이 자료에서 아주 중요한 핵심 개념이에요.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뭐 국가 법률이나 종교에서 말하는 계율하고는 좀 다릅니다. 정법은 인간이 이 세상에서 마땅히 따라야 할 바른 길, 올바른 삶의 방식 그 자체를 말해요. 중요한 건 이게 어디 외부에서 주어지는 게 아니라는 점이에요. 인간 스스로 지식을 배우고 경험하고 그러면서 얻은 지혜를 바탕으로 자연의 이치를 깨달아서 실천하는 진리, 이게 정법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뭐 하늘이나 어떤 절대자가 딱 내려주는 게 아니라 인간이 스스로 노력하고 성찰해서 터득하고 행해야 하는 사람답게 사는 길, 뭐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지식을 잘 소화해서 삶에서 바르게 쓰는 지혜, 그게 곧 정법이다, 이렇게 설명해요.
인간 스스로 깨우쳐야 하는 올바른 삶의 방식이라 아, 상당히 의미가 깊네요.
그럼 이 정법이랑 관련해서 자료에서 정도령, 정도령 이야기도 나오잖아요. 이천이십오 년쯤에 정도령들이 온다는 예언이 있다고 하는데 이 자료는 이걸 특정 한 사람이 아니라 여러 지도자들이 나타나는 걸로 해석한다고요?
그렇습니다. 이 점이 이 자료 해석에서 좀 주목할 부분이에요. 예전 예언 해석 보면 정도령을 흔히 정씨 성을 가진 특정 구세주, 영웅 이렇게 보는 경향이 좀 있었잖아요. 근데 이 자료는 완전 다르게 봐요. 정도령은 특정 성씨나 한 명의 인물이 아니라 정도, 그러니까 방금 말씀드린 정법, 그 바른 길을 깨닫고 실천하는 지도자들, 이 그룹을 의미한다고 해석합니다. 자료에서는 이분들을 홍익인간 지도자 이렇게 부르기도 하는데요. 사회 각 분야에서 인류를 위해 헌신하고 봉사할 역량을 갖춘 지도자들이 충분히 성장해서 각자 자리에서 이 바른 길을 실천할 때 그분들이 바로 정도령들이 된다는 거죠.
아, 그러니까 어떤 특정 인물이 아니라 바른 길을 가는 지도자들 전체를 말하는 거군요. 그럼 이 정도령들이 하늘의 문을 연다. 이건 또 무슨 의미일까요? 그냥 상징적인 표현인가요? 아니면 뭔가 더 구체적인 게 있나요?
이 자료 맥락에서는 상당히 구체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정도령들이 각자 자기 위치에서 정법을 실현하면서 활동을 하면요. 그분들의 지혜나 노력, 또 바른 실천 이런 걸 통해서 막혀있던 하늘의 기운, 그러니까 새로운 시대에 필요한 에너지와 법이 이 땅으로 원활하게 내려올 수 있는 통로가 열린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이게 진짜 의미의 개천이고 이 정도령들이 그 역할을 하게 될 거다, 이렇게 예측하는 거죠. 그냥 기다리는 게 아니라 우리 사회 구성원들이 스스로 성장해서 홍익인간 지도자, 즉 정도령으로 거듭나야만 새로운 시대가 열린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능동적인 메시지인 셈입니다.
네, 개인의 성장과 각성이 모여서 시대 변화를 이끈다. 뭐 그런 이야기군요. 이어서 자료는 대한민국이라는 이 땅 자체의 영적인 중요성에 대해서도 말을 해요. 앞으로 대한민국이 영성시대가 될 거고 삼천리 금수강산이 마치 큰 고목나무 뿌리처럼 영성의 기운을 쫙 모아서 인류 전체에 보낸다. 이런 비유가 나오는데 상당히 인상 깊었습니다.
경치 좋고 유명해서 사람들 많이 가는 산, 명산하고는 좀 차원이 달라요. 영산은 하늘의 기운, 천기를 직접 받아서 땅에 머물게 하고 또 필요한 곳으로 보내는 특별한 에너지 센터 역할을 하는 산, 이걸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뭐 높이나 명성보다는 그 산이 가진 고유한 영적인 기능, 역할, 이게 더 중요하다고 보는 거죠. 자료에서는 백두영산, 태백영산, 지리영산, 계룡영산 이렇게 네 곳을 대표적인 영산으로 꼽고 있어요.
흥미롭네요. 산마다 영적인 기능이 다르다니.
근데 그중에서도 특히 태백산하고 백두산 역할이 다르다고 딱 구분하는 점이 눈에 띄더라고요. 이 자료는 두 산의 역할을 어떻게 다르게 보나요? 왜 그런 구분이 필요하다고 할까요?
자료에 따르면 백두영산은 스케일이 훨씬 크다고 봐요. 한반도를 넘어서 인류 전체, 전 세계를 향한 영적인 기운을 열고 소통하는 중심지, 이런 역할을 한다는 거죠. 반면에 태백영산은 그 범위가 좀 더 특정돼 있어요. 대한민국이라는 국가 단위의 운명, 즉 국운과 직접 관련된 기운을 열고 다스리는 곳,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역사적으로도 국가적인 제사를 지냈던 태백산의 천제단이 국운과 관련해서 특히 중요하게 언급되는 거고요. 왜 이런 구분이 필요하냐? 아마도 뭐 우주적 질서와 국가적 질서 또는 인류 전체 흐름과 우리 한민족의 역할, 이런 차원에서 각자 담당하는 에너지의 성격이나 범위가 다르기 때문이 아닐까? 이 자료는 그렇게 보는 것 같습니다.
아, 백두산은 글로벌 스케일, 태백산은 국가 스케일의 영적 센터다. 이런 거군요. 태백산 천제단 이야기가 나오니까 자연스럽게 우리 역사 속 지도자들의 역할에 대한 설명으로 넘어가네요. 과거 우리 임금이나 왕들이 그냥 세속적인 통치자만이 아니라 제상, 그러니까 하늘의 제사를 주관하는 최고 사제 역할까지 했다. 이 설명이 아주 흥미로웠습니다.
맞습니다. 이 부분이 이 자료가 강조하는 리더십의 본질하고도 깊이 연결돼요. 단군 시대부터 시작해서 고대 왕조 시대까지 우리 전통적인 지도자상은 백성을 다스리는 통치자인 동시에 백성을 대표해서 하늘과 소통하고 제사를 주관하는 제사장 역할, 이걸 수행하는 존재였다는 거죠. 이분들은 제사를 통해서 하늘의 뜻을 묻고 자연의 순리에 따라서 나라를 다스리고 백성을 이끌려고 했어요. 즉, 정치와 제의가 분리되지 않은 제정일치적인 성격이 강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지도자가 그 제상으로서의 역할을 제대로 못했을 때는요? 어떤 결과가 있었다고 보나요?
자료는 역사를 보면 지도자들이 하늘에 대한 제사를 소홀히 하거나 아니면 교만한 마음으로 백성을 제대로 안 돌보고 자연이치를 거스를 때 어김없이 국가적인 어려움이 찾아왔다고 지적해요. 예를 들면 뭐 외적 침입이라든지 극심한 가뭄, 홍수, 전염병 같은 재앙들이요. 반대로 국가적인 위기 상황에서 지도자가 스스로를 낮추고 겸손하게 하늘에 제를 올리고 백성과 함께 어려움을 극복하려고 노력할 때 상황이 좀 나아지거나 위기를 넘기는 패턴이 반복됐다는 겁니다. 심지어 왕조가 망하게 된 근본 이유 중 하나도 후대로 갈수록 지도자들이 제사를 그냥 형식적으로 하거나 아예 소홀히 하면서 하늘과 대자연 앞에 겸손함을 잃고 백성들 어려움을 외면했기 때문이다. 이렇게 분석하고 있어요.
결국 지도자 역할이 단순히 정책 만들고 집행하는 걸 넘어서 하늘과 땅 그리고 백성 사이의 조화를 이루고 소통하는 영적인 중재자 역할까지 포함한다는 거네요.
우리 민족이 본래 하늘을 섬기는 민족으로서 국가적 제사가 그만큼 중요했다는 점을 이 자료는 아주 강하게 부각하는군요. 바로 이 지점에서 자료가 아주 구체적이면서도 어떻게 보면 상당히 파격적인 주장을 펼쳐요. 바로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상황인데요. 그때 새로 정권을 잡으신 김대중 대통령께서 취임 직후에 태백산 천제단에서 국가적인 천제를 올렸어야 했다. 이런 주장이 나옵니다. 만약 그때 대통령 곁에 이런 영적인 이치를 아는 제대로 된 조언자, 이 자료 표현대로면 스승이 있었다면 국가 위기를 극복하는 방식이나 그 결과가 지금과는 완전히 달랐을 거다. 이런 상당히 대담한 시나리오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오, 이 주장은 이 자료만의 좀 고유하고 독특한 관점이라는 걸 염두에 두고 틀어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정말 구체적이고 상세한 시나리오를 제시하죠. 그냥 제사 지내라 이 수준이 아니라 국민들의 간절한 마음과 힘을 모아서 총 칠 일간 태백산 천제단에서 천제를 올려야 했다는 제안이에요. 대통령이 대한민국 국가대표 자격으로 직접 천제단에 올라서 지난 역사 속 우리 조상들이 저질렀을지도 모르는 잘못까지 다 포함해서 하늘에 용서를 구하고 또 천손 민족인 우리 백성들을 이 국난에서 구해달라. 그리고 앞으로 인류 사회에 기여할 수 있게 지혜와 힘을 달라. 이렇게 간절히 고하는 의식을 치렀어야 했다는 겁니다.
칠 일간의 천제라. 와, 정말 상상하기 힘든 규모인데요. 그때 전 세계가 한국의 아이엠에프 극복 과정에 엄청난 관심을 보이고 있었는데 만약 이 자료 주장대로 그런 천제를 공식 선포하고 진행했다면 그 파급 효과가 상당했을 거라는 예상을 하는군요.
그렇습니다. 단순히 국내 행사를 넘어서 전 세계에 아주 강력한 메시지를 던질 기회였다고 보는 거죠. 우리는 그냥 경제 어려움 극복하려는 게 아니다. 이 위기를 계기로 우리 민족 본연의 정신을 되찾고 앞으로 인류 사회를 바르게 이끌고 세계 평화에 기여하는 민족으로 거듭나겠다. 이 선언을 천제를 통해 전 세계에 알릴 수 있었다는 거예요. 전 세계 언론이 다 주목하는 가운데 한국 대통령이 민족의 뿌리인 태백산 정상에서 하늘에 제사 올리면서 이런 메시지를 전했다면 그 상징성이나 파급력은 정말 상상 이상이었을 거다. 이렇게 주장합니다.
그 과정 묘사도 굉장히 인상 깊었어요. 특히 마지막 삼 일간은 곡기를 끊는다 이런 부분까지 나오던데요.
네, 그 부분이 이 제사의 핵심적인 정성을 보여주는 대목이라고 자료는 강조해요. 처음 며칠은 목 식사하면서 제를 올릴 수 있지만 가장 중요한 마지막 삼 일 동안은 곡기, 그러니까 쌀 같은 곡물로 만든 음식을 일절 끊고 오직 물만 마시면서 혼신의 힘을 다해서 하늘에 매달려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칠 일째 되는 날 제사 마칠 때는 대통령이 거의 탈진 상태가 돼서 제대로 서 있기도 힘들 정도가 되고 내려올 때는 헬기 도움을 받아야 할 만큼 자신을 완전히 던지는 희생과 정성을 보여야 했다는 거죠.
이렇게 국가 지도자가 자기를 희생하면서 백성을 대신해 하늘에 지극한 정성을 다하는 모습을 보였다면 그게 하늘을 감동시키고 땅의 기운을 움직여서 대통령 개인은 물론이고 대한민국 전체가 상상할 수 없는 큰 힘을 얻게 되고 국제사회에서의 위상도 완전히 달라졌을 거다. 아주 확신에 차서 이야기합니다.
아, 상상만 해도 정말 드라마틱한 장면인데요. 대통령은 태백산 정상에서 목숨 건 기도를 하고 아래에서는 전국의 모든 종교인들이 각자 방식으로 함께 기도하고 태백산 일대는 수많은 국민들이 모여서 그야말로 인산인해를 이루면서 한마음으로 국가 안녕을 기원하는 모습. 정말 그 당시 국민 에너지를 하나로 모으고 전 세계에 대한민국의 저력을 보여줄 수 있었던 어쩌면 다시 오기 힘든 결정적인 기회를 놓친 거다. 이런 안타까움을 이 자료는 아주 강하게 표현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모든 놀라운 가능성이 현실이 되지 못한 가장 근본적인 이유를 결국 국가 지도자 곁에 이런 하늘의 이치와 올바른 길을 제시해 줄 수 있는 진정한 스승이 없었기 때문이다. 이렇게 지적하면서 이 이야기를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가 같이 본 자료는 확실히 한국의 정신문화나 역사적 사건들을 바라보는 아주 독특하고 좀 깊이 있는 관점을 제공한 것 같습니다. 개천절 본래 의미에 대한 새로운 해석부터 시작해서 스스로 깨닫는 진리로서의 정법, 또 특정 인물이 아닌 리더 그룹으로서의 정도령 개념, 그리고 백두산과 태백산이 가진 영적인 역할 분담, 마지막으로 아이엠에프 위기 때 천제를 올렸어야 했다는 상당히 구체적이고 대담한 대안 시나리오까지 정말 흥미로우면서도 동시에 우리에게 많은 생각할 거리를 던져주는 내용들이었네요.
네, 전체 내용을 관통하는 핵심 메시지를 좀 요약하자면요. 결국 인간 사회와 국가는 자연의 큰 순리, 이치에 순응하고 조화를 이뤄야 한다. 특히 지도자는 단순한 행정가나 통치자를 넘어서 하늘과 땅, 그리고 백성 사이를 연결하는 제상으로서의 영적인 역할까지 충실히 수행해야만 비로소 국가와 민족이 바로 설 수 있다. 뭐 이렇게 정리될 수 있겠습니다. 자료에서 제시된 뭐 삼 대 칠 법칙이라든지 영산의 기운, 정법의 실현, 천제의 중요성 같은 개념들은 전부 이런 큰 틀 안에서 국가와 사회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제시하는 요소들이라고 볼 수 있겠죠.
청취자 여러분께서는 오늘 이 내용을 어떻게 들으셨는지 궁금합니다. 이 자료가 제시하는 해석들이 여러분이 한국 역사나 문화를 이해하시는데 혹시 어떤 새로운 실마리나 영감을 주었는지요? 특히 스스로 깨닫고 실천하는 바르게 사는 법으로서의 정법 개념이나 국가적인 위기 상황에서 천제 같은 의식을 통해서 국민 에너지를 하나로 모으고 새로운 돌파구를 찾으려 했던 상상, 이런 것들이 오늘날 우리가 직면한 여러 문제들을 해결해 나가는데 어떤 시사점을 줄 수 있을지 한번 곱씹어 보시는 것도 의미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질문을 던져드리고 싶습니다.
이 자료는 이천이십오 년 즈음부터 정도령들, 즉 바른 길을 가는 홍익인간 지도자들이 본격적으로 등장해서 하늘의 문을 열 거라고 예측했는데요. 과연 이런 영적인 각성을 바탕으로 한 리더십, 그리고 국가적인 차원의 긍정적인 에너지의 발현이 지금처럼 복잡하고 다원화된 현대사회에서는 구체적으로 어떤 모습으로 나타날 수 있을지, 혹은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는 것이 바람직할지, 여기에 대해 각자 한번 상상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 함께한 깊이 있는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